소라야! 얘들아 나왔어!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전 세계에 있는 차원의 문이 열린 거야. 일제히! 이게 전부 선택받은 아이들과 친구 디지몬이라 이거지? 선택받은 아이들과 디지몬의 우정이 차원의 문을 연 거야.
아! 역시 그렇구나. 선택받은 아이들은 뭔가가 특별해. 우리들이랑은 달라.
그게 무슨 소리니?
하지만 우린 너희들처럼 친구 디지몬이 없는걸.
녀석과 싸울 힘도 없고 어둠의 씨앗을 없앨 수도 없어.
우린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앞으로도 힘든 날들이 계속될 거야.
<laughs> 그렇다! 저주해라 원망해!
어둠의 힘이! 친구 디지몬이 없으면 뭐 어때? 선택받은 아이들이 무슨 대수냐고! 우리들은 절대로 특별하지가 않아!
그렇지 않아. 너흰 디지몬이 있잖아.
디지몬은 우리가 곁에 있어달라고 생각하면 반드시 있다고 믿는다면 누구나 가질 수 있어. 그리고 그건 절대로 어렵거나 힘든 일이 아니라고. 너희가 언젠가 반드시 자신의 꿈을 이루겠다고 생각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그런 말 믿을 수 없어.
너희들도 가지고 있지? 장래의 꿈 말이야.
장래의 꿈?
난 그런 거 없어.
거짓말하지 마! 반드시 있을 거야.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그럼 네 꿈은 뭔데?
너?
아, 난 라면 가게 사장. <laughs> 난 라면을 좋아하거든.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어, 의외인데?
<laughs> 맞아. 사실은 나 있지. 유치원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었어. 나도야.
에이, 너희들은?
난 야구선수.
난 이 세상에서 최고로 맛있는 빵집을 차리고 싶어.
난 만화가가 되고 싶었어. 하지만 모두가 비웃어서 포기했지.
맞아. 나한텐 꿈이 있었지만 언젠가 그건 절대로 생각해선 안 되는 일처럼 여겨지게 됐어. 하지만 이젠 아니야.
그래, 남이 무슨 말을 하든 신경 쓰지 말라고.
맞아. 무슨 꿈을 꾸던 그건 내 자유니까.
꿈을 꾸기만 해선 안 돼. 노력하면 무슨 일이든 반드시 이룰 수 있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은 우리한테도 있는 거지?
그야 물론이지.
정말?
우릴 믿어.
정말 믿어도 돼?
너희 반드시 해낼 수 있어.
마음이 왠지 홀가분해.
이젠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흰 반드시 할 수 있어.
응, 나 반드시 꿈을 이룰 거야.
어.
만나서 반가워. 안녕, 난 너의 친구 디지몬이야. 미연아, 우리들을 믿어줘서 고마워.
디지바이스? 이건
디지바이스야.
나한테도 꿈을 이룰 힘이 있었던 거야. 나도.